Here we are again, Magnus don't you the way killing every little rat that crosses your path on the way to sounding that ridiculous horn. We're here to solve a mystery, my my so be listen out for my directions. Oh, what's the point with any of this? You're only going to forget it all once the illusion's prepared. 나 아이씨가 뭔 뜻인지 몰랐는데, 임페리얼 센트리 라던 데 들이 그게 뭔데? 어, 황제력 이 라던데, 저게 아, 어, 연도야? 어 저게 연도래? 황제가 이제 제국 을 세운 연도 를 미칠 것 같더라. 컨셉 조짐 인류의 황제, I don't What is What is I remember. Oh ho ho, you're in for it now. Or maybe you're not. How many times have we been here? <목소리> 오뭐어 지입니까 <laughs> 이게.. 이게 그.. 어 블랙팬서 여동생이야 혹시? <laughs> 개, 존나 <laughs> <나> 개쩌리 년이잖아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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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해오리바람 <laughs> 아 뭐야 뭐야 나 얘가 <목소리> 는 <laughs> 빨리 <이런>, 들어 <들어왔어. 웃음> ㅈㄴ <laughs> 자연스럽게 퍼셔넛 <펴셔던> 쳤어 <laughs> 야, 난쟁이 했으니까 탄수 보기 쉽다 다 반되이지안지죽어서 죽여서 죽여서 여이죽여이 죽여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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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여서 죽여서 죽여어 죽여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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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이 죽여서 죽여서 어디서 일로와일로와내가 널... 지안쓰러개잘하는데이이 <jeux> <tell> 아, 뭐야, 너. 키가 작으면 안 만든 기적 같은 게임. 어디노? 어디야? 야, 무슨 불꽃을 장풍쩡으로 쏘네. 굳이 잡다이한테 안 당한다. 어, 야너왜이 잠복을 달고 와? 뭐야? 잠달자 총... 순간 이동도 안 해? 그것이 암살자다 이게 암 M 살짜? M 살자 처리했어.

t 내가 주색끼들을 예. 처리할게 한더 하나 더 하나 더, 한 더. 아니, 레이피어, 다 거, 이아 레이피어 조쓰레기야 다섯 개 때려주네 씨. 어. 빨리 잡아도. 알았어 알았어. 빨리 오면서 밀쳐. 아있다어다된거 아니야? 뭐? o r r 아또뭐이못해면까 this statue is curious 도망쳐 i'm getting older than d e e d l e s 와 노래 보고 딱봐도 강력한 새끼 온다 이제 어디서 딸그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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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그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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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그락. 소리 들으면 이제 기대된다고 어. 빨리 누굴 따고 싶어 와.. 칼같이 날아가는 포션 아니.. 본인은 흰 포션 들고 있으면서 <놀람> 이 오줌은 뭐야? 음. 오줌을 참으면 안 된다고. <laughs> 아! 뭐야? 도망쳐! <laughs> 여기 포션 <laughs> 방 안에 포션. 먹었어? 응. 뭐먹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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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겠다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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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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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쟁이 인성. 두오프는 동료를 버린다. 호방차. 이 길이 아닌가 봐. 어, 길 찾았다. 아, 또 오줌 쌌네. 오줌 받는 곳이 있어? 있어? 오줌 싼 써. 소리였는데. 없어졌어. 어? 뭐야. 뭐야? 일단 내가 죽은게 아니니까뭐야이 여기 영웅새끼들 아니랄까봐 존나 천장위에 다 매달려있네 난쟁이 새끼 오줌 잘 챙기네 와, 이거, 현관 이동을 너무 빨리 하는데? 탄약상자 그리고 포션, 여기 포션, 여기 포션, 포션, 어, 이게 숨겨진 그건가? 이 오늘은 거기가 아니다 이즈 오늘은 아노시 혼자 죽겠는데? 저 먼저 뭐해? 뒤에 있던거 처리하고 오나보지 어, 뒤에! 아, 뒤에! 시대요, 아사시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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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약간 영화 클리지 아니었어? <laughs> 어이 엄청났다. 아, <laughs> 뒤에 오는 어쌔신들 잘라줄 수가 없다고 말을. 나 맞아요. 뒤에 뒤에서 처음에는 아이고 또불하치는 거고만 속아줘야겠다 했는데 진짜 있었어. <웃음> <웃음> 우리는 언제나 진실만 말한다. 어, 맞죠 성백일사는 거짓말하면 안 된다고. <웃음> <웃음> 아무것도 없죠. Let's go u t <laughs> 뭐 여기 숨겨진. 이게 있다 했는데, 왜 나는 눈치고 찾아봐도 안 보이지? 포션! 아, 나 말고 딴 사람 마셔? 아노시가 마셔, 아노시가. 하나 남네. 그 내가 먹어야지. 어, 잠깐! 아, 이 아, 씨! 아, 아, 침킬 당했죠? 아, 씨. 나 저게 저 숨겨진 그건가 하고, 박스 치울라고 때렸는데. 바란다. 여기 거짓말을 한피션개 많노. 으면 보스 나온다는 소리가 있는데. 그럼 피나 채워 볼까? <놀람> 어우 개빵 존났어 오오와 <laughs> 이거 잡고 있어야 된다. 나팔 전쟁 나팔이야 존나 크네 아이 나팔 불고 싶다. 아 이게 사람의 폐활량으로 낼수 있는 소리야? 그래서... 이 정도면 반지에 대한 나팔 상성 나팔인데 이거. <laughs> 여기서 막으면 되는 것 같은데? 어, 온 뭐야, 거기서도 와? 뭐야, 여기서도 나오네? 쿠션, <목소리> 학습! <목소리> 야, 여기 힌포션 왜 이렇게 많냐? 싼 거야? 어, 내가 싼 거야? <laughs> 나힘포션 싸면 경쾌한 소리 난다고. 너무도 <laughs> 맛서어 <추운 거 누구였어? 웃음> 뭐야? 여기 있으면 아무도 안 건들잖아. 개 행복한데? 동해 뛰는 걸, 뛰는 걸 큰일났다. 아이, 놈 뭔데 날 때려? 누구야? 누구야? 여기 뭐 생겼는데? 여기 뭐 있었나? 아하 여기 힘 포션 떨어졌어 나도 버튼인줄 서바이브 팩 스웜 어택 살아남은거 아니야? 이정도면? 아닌데? 어, 뭐 왔다, 뭐 왔다. 왔다 시 난쟁이 새끼, 저기서 뭐하네? 이 <laughs> 그 새끼 도추제 받아먹는 거를 학습했네? 집러닝인가? 어어 와라, 와라 와... 부... 개쩔어... 푹... 가둬놓고 했나? 잘 가라, 어딨어? 갖고 일었는데, 나? 아이씨. 뭐야, 저기서도 네 야, 보시 내가 여기서 꿀 빨던 거 아니까 딥러닝 했는데? 야, 뭐야, 사람 들어왔네? 아 딥러닝이 아니었습니다. 아, 딥러닝이 아니었습니다. 딥슬롯이었다. 잠판 틀렸다. 어디로가라는 거야. 필로 아, 탈출하자. 구나 탈출하자. 아출하난쟁이자해출하로탈로자탈자자